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 이제 금전 대여, 돈을 빌려주는 거. 금전을 대여하거나 차입하거나 이것이 뭐 아주 많이 나오거나 예를 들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회계원리 분석하는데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문제도 심심찮게 또 나오고요. 분석해 볼까요? 자, 물론 분개 원리는 항상 똑같습니다. 돈이나 물건이 들어오면 차변에 적고 나가면 대변에 적어라. 거기다 조금 있어 보이게 하려면 자산 증가 차변이고 자산 감소 대변입니다. 기본 원칙이에요. 그것만 알면 나머지 별거 없습니다. 현금을 대여 빌려줬다. 돈을 빌려줬어요. 자, 그럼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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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들어온다 나간다. 빌려줬으니까 돈이 나가죠. 나가면 어느 변? 대변. 그렇죠. 대변입니다. 그럼 대변에 현금을 적으면 되겠죠. 50만 원. 아, 분석하면 현금이라는 자산이 감소되는 거죠. 그리고 빌려준 돈을 뭐라고 한다? 그렇죠. 대여금. 물론 기간이 장기, 장기 이런 거 따져서 특별한 거 없으면 대개는 단기 대여금으로 처리합니다. 그냥 대여금 해도 일단 되겠죠. 자, 대여금이란 자산이 증가되는 거죠. 금액은 50만 원. 됐죠? 이렇게 됩니다. 그럼 돈은 나가고 대여금이라는 채권, 받을 권리, 채권이 증가. 받을 권리가 생겼죠. 채권 증가입니다. 자산 증가. 2번 갚아라. 그렇죠. 갚아야죠. 빨리 갚아라. 갚아라 상점에 3개월 만기 조건으로 200만 원을 대여하기로 하고 수표 발행해줬대요. 수표를 발행해줬어요. 그럼 수표를 발행하면 내 통장에서 돈이 나간다고 그랬죠? 무슨 통장에서? 당좌예금 통장에서. 그렇죠. 그럼 수표 발행하면 무조건 대변에 당좌예금 이게 외워버려도 되죠. 수표 발행하면 무조건 대변에 당좌예금이다. 자산이 감소된다. 금액은 200만 원. 그리고 빌려준 돈을 뭐라고 해라? 그렇죠. 빌려준 돈을 대여금. 무슨 대여금? 예, 단기 대여금. 그냥 대여금이라고 써도 상관없습니다. 자산의 증가. 그래서 200만 원이 되겠습니다. 됐죠? 그럼 나중에 우리가 분개만 봐도 아, 돈 나갔구나, 수표 발행해줬구나, 대여금이라는 채권이 발생했구나 라고 우리가 눈에 아는 만큼 보인다 들어보셨죠? 아는 만큼 보인다. 또 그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팔만대장경도 모르면 빨래판이다. 팔만대장경 모르는 사람도 있고 빨래판 모르는 사람도 있겠다 하기는. 에이, 죄송해요. 너무 옛날 얘기했나봐. 넘어가요. 어쨌든 아는 만큼 보인다. 이건 들어보셨어요? <laughs> 내가 아는 만큼 보이게 돼 있어요. 넘어가요. 그 다음 코아산업에 6개월 동안 500만원 연이율 6%, 1년에 6% 이자 받기로 하고 1년에 6%죠. 어쨌든 500만원을 대여하기로 약정하고 수표 발행해줬대요. 어쨌든 수표 발행해줬네. 똑같네? 그럼 그냥 외워버려도 된다고 그랬죠. 수표 발행하면 대변에 뭐? 그쵸. 당좌예금. 대변에 당좌예금이라는 자산이 감소됩니다. 금액은 500만원. 그리고 6개월 동안 빌려주기로 했죠. 6개월 동안. 그럼 차변에 일단 단기입니다. 단기, 장기 기준 말씀 안 드렸나? 1년이에요. 1년. 1년 이내면 단기, 1년 이상이면 장기입니다. 1년 기준, 1년 기준 기억하세요. 1년 이내 단기, 단기 대여금. 그리고 자산이 증가합니다. 받을 권리가 생겼잖아요. 빌려줬으니까 받을 권리, 채권자, 채권이 발생했습니다. 분개 다 똑같아요. 그죠? 금액만 바뀌는 겁니다. 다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는 2년 후에 받기로 하고 2년 후에 돌려받기로 하고 500만 원을 대여하고 보통예금 이체했대요. 2년 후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럼 눈치챘죠? 아, 장기구나. 장기 대여금이라는 자산이 증가되고 금액은 500. 그리고 보통예금에서 빠져나갔죠? 보통예금에서 자산이 감소. 보통예금에서 500만 원이 빠져나갔습니다. 그렇죠? 우회랑 다른 건 단기냐 장기냐 그 차이죠. 1년 기준 기억하세요. 1년 기준. 1년 이내가 유동, 1년 이상이면 장기, 비유동. 아, 유동, 비유동은 아직 안 배웠나? 1년 이내 단기, 1년 이상 장기. 됐죠? 그 다음. 자, 이거 잘 보세요. 이제 여기 초짜들은 여기서 좀 헷갈립니다. 자, 대여금을 현금으로 회수했대요. 이때 현금으로 받았으니까 쉬운 거부터 합시다. 돈부터. 머니 머니 해도 머니가 최고였잖아요. 머니 머니. 어쨌든 돈 들어옵니다. 들어오면 차변, 차변의 현금이라는 자산이 증가되고 금액은 50만 원이죠. 50만 원 들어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대여금을 회수했죠. 그럼 대여금이라는, 그냥 대여 써도 되죠. 단기 대여금이라는 자산이 감소합니다. 채권이 감소하는 거죠. 즉 빌려줄 때는 대여금이라는 자산이 증가합니다. 빌려줄 때는 증가합니다. 그러나 빌려준 돈을 받았으니까 이제는 권리가 소멸된 거죠. 빌려줬던 돈을 받아냈으니까 이제는 채권은 소멸되는 거죠. 그래서 대여금 빌려줄 때는 차변이지만 빌려줬던 돈을 회수하면 대여금이 감소됩니다. 이때 초짜들은 뭘 실수하냐면, 자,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자, 빌려준 돈 받으면 대여금이라는 자산이 증가해요, 감소해요? 물어보면 회수했으니까 증가해요, 이런 사람 많아요. 증가되는 건 현금이죠. 대여금은 감소입니다. 자, 다시 빌려줄 때는 대여금이 차변이지만 빌려준 걸 받으면 대여금이 대변입니다. 요거 이해되시죠? 반대쪽으로 갔다는 거예요. 중요합니다. 이거 선 어디 갔지? 선 어디 갔을까요? 선 어디 갔지요? 선 어디 갔을까요? 아, 한글도 이거 제가 노트북에 쓰는 거랑 달라가지고 막, 뭐지? 뭘까요? 아, 뭐 찾으면 안 나와 하여튼. 입력 도우미 문자표도 아예 모르겠어요. 제가 작업하던 거, 작업은 딴 컴퓨터에서 하고 촬영은 여기서 하고 막 이러니까 죄송해요. 괜히 어지럽게 해서 화살표 좀 치려고 했어요. 이걸 일로. <laughs> 하도 안 쓰니까 어디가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자, 어디가 있는지도 넘어갑시다. 아, 다른 데서는 제가 잘 아는데. <laughs> 아, 이거 기능이 또 이거 2010하고 또 달라가지고 넘어가요. 어쨌든 자, 빌려줄 때는 대여금이 차변이지만 받을 때는 대여금 자산 감소라는 점.
자, 빌려줄 땐 돈이 나가지만 빌려준 거 받으면 돈이 들어오죠. 1번 분개와 5번 분개는 차대변이 바뀐 거 보이시죠? 자, 빌려줄 때는 돈이 나가고 채권이 발생, 증가합니다. 그러나 빌려준 돈을 받으면 돈이 들어오고 채권은 감소되는 거죠. 이 원리를 헷갈려하는 사람이 많아요. 자, 1번하고 5번 이 두 개를 같이 비교해서 잘 보세요. 자, 6번 갑니다. <clears throat> 같은 거예요. 가파라 상점에 대여했던 200만 원과 이자 있다, 이자. 이자도 현금 받았대요. 자, 가파라 여기였죠. 대여금이 차변에 있었죠. 근데 이 돈 받은 거예요. 아까 그럼 1번하고 5번 차이를 말씀드렸듯이 2번하고 이제 6번도 알 수 있겠죠. 그럼 1번, 2번 차변에 있던 대여금이 어떻게 돼요? 이제 받았으니까. 그죠? 대변에 가겠죠. 그거부터 써도 됩니다. 그럼 대변에 단기 대여금이라는 자산이 감소되고 금액이 200이었죠. 그리고 돈은 들어오죠. 현금으로 받았으니까 현금은 들어옵니다. 근데 현금이라는 자산이 증가됐는데 금액은 현금이 200만 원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자와 같이 받았죠. 그럼 돈 들어오는 건 210만 원인 거 아시겠죠? 그리고 대여금만 받은 게 아니라 여기서는 뭐도 받았어요? 그렇죠. 이자도 받았죠. 이자. 이자 받을 때는 뭐라고 해라? 이자 수익이죠. 이자 수익이라는 수익의 발생이 됩니다. 금액은 10만 원이 되겠죠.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번에는 대여금과 이자도 받은 거죠. 사실 여기도 대여금과 이자를 받는 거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일단 채권 채무. 자, 대여금이 차변에 있다 대변에 가서 없어지고 현금 아까 나갔던 거 지금 들어오고 이 원리만 보여드린 거죠. 대여금과 이자를 현금으로 받았다. 구분할 수 있겠죠? 대여금과 이자를 현금으로 받았다. 문제 안 보고도 이 분개만 보고도 말을 할 수 있으면 훌륭한 거죠. 회계머리, 회계 센스가 있는 거죠. 자, 이번엔 7번 코아산업에 대여했던 대여금 500만 원. 아, 이거죠, 이거. 3번. 3번에서 받는 거죠. 눈치챘죠? 1번 게 5번이고 2번 게 6번이고 3번 게 7번이 되는 거예요. 그럼 3번 차변에 있던 단기 대여금 그 500만 원과 이자를 현금으로 받아서 보통예금했대요. 자, 대여금을 받았으니까 대여금이라는 단기죠. 단기 대여금이라는 자산이 감소되죠. 금액이 500이었나요? 500이었고 그 다음 이자도 받았죠. 이자를 받았으니까 대변에 이자 수익이라는 수익의 발생이 되죠. 얼마? 15만 원. 자, 돈을 현금으로 받자마자 보통예금 했죠. 그럼 보통예금이 돈이 들어오죠? 보통예금 얼마 들어와요? 아, 자산 증가죠? 얼마 들어와요? 그쵸? 515만 원이 들어오죠.
됐죠? 이렇게. 그럼 분개만 봐도 내용을 설명할 수 있죠. 대여금과 이자를 보통예금으로 받다. 알 수 있겠죠. 이게 거꾸로도 해보세요. 이렇게. 답만 보고 이 문제를 생각해 보는 거죠. 이 문제를. 지금은 문제 보고 답을 보잖아요. 답을 풀죠. 근데 이 답을 보고 문제를 생각해 보는 거꾸로 이렇게 또 생각해 봐야 돼요. 시험에 그것도 나오죠. 그래서 금전 대여, 빌려주는 거, 그리고 빌려준 돈을 회수하는 것까지 해봤죠. 1, 2, 3, 1, 2, 3번이 결국은 5, 6, 7번 이거랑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빌려줬다가 받는 거 이렇게 같이 한번 이어서 공부해 보시면 훨씬 더 이 내용을 이해하고 숙달시키기가 편할 겁니다. 됐죠? 그래서 금전 대여에 대한 거 맞췄는데 숙제 이해되셨죠? 화이팅! <laughs> 됐습니다. 자, 그래서 대여는 마치고 다음 시간에 뭐가 나오겠어요? 그렇죠. 다음에는 빌리는 거 나오겠지. 눈치챘죠? 지금까지 계속 현금 들어오는 거 나가는 거, 또 상품 사는 거 파는 거, 또 뭐 있었죠? 유가증권 구입하고 처분, 또 유형자산 구입하고 처분, 이렇게 서로 이렇게 지금 경우가 서로 반대인 거 계속 하고 있죠? 그럼 돈 빌려준 걸 했으니까 이제는 빌리는 것도 해보겠죠. 그렇죠? 여러분 문제도 만들 수도 있겠네요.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